캠핑 가자, 캠핑 가자, 주황맨과 캠핑 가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황맨입니다. 여름 시즌이 지나고 나면 또 생각나는 게 뭐예요? 바로 아빠들의 로망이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캠핑! 캠핑! 라면도 끓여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지금 이게 상황이 상황인지라 어디 멀리 나가서 또 이렇게 하고 모기 물리고 이런 거 생각하다 보면 캠핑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로 이곳에다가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제 좋은 텐트는 아니에요. 하지만 텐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솔직히 말하면 군대에서 텐트 설치하는 거 이외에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밖에서 일단 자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집에서 이렇게 편하게 자는 거 좋아하지 밖에서 이렇게 불편하게 편할 수도 있죠. 캠핑 좋아하시는 분 그게 또 낭만일 수도 있으니까 저는 캠핑을 많이 안 다녀봤기 때문에 만들기 쉬운 거라 그래서 일단 샀는데요. 제가 자려면 조금 커야 되는데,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황맨과 함께하는 실내 캠핑 한번 출발해 보시죠. 갑니다. Let's go! 캠핑 가자, 캠핑 가자, 주황맨과 캠핑 가자. 이게 캠핑인데 이게 그냥 이렇게 있으면 캠핑인데 그래도 아이들한테는 필요하겠지? 또 어렸을 때 또 추억이 있잖아요. 추억과 낭만, 추억과 낭만 아니겠습니까? 자, 오, 대박. 벌써 끝. 완전 편해. 벌써 끝났어요. 그냥 밑에 거 피고 눌러주니까 끝나는데? 이거 안에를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오, 대박. 오, 이거 그냥 모기 못 들어와. 바닥만 푸싱하면 완전 좋겠는데? 와, 이거 만드는데 진짜로 빨리 돌리기 했겠지만 6분 걸렸어. 6분. 매트도 사왔어. 3단 매트리스. 짜잔. 3단, 3단. 이거 안에 깔려 끝. 딱 들어. 이제 집에 가서 이불만 몰라갖고 와, 캠핑 완성됐습니다. 대박.
더우면 여기다 선풍기 틀어. 엄청 넓어요. 천장도 보면은 밖에가 보여요. 날씨 상태를 볼 수 있고 확실히 저렴하긴 한 것 같아요. 이쪽이 살짝 마감 처리는 좋지는 않지만 이 앞에다 선풍기 틀어놓고 딱 자면 여기 진짜 최고의 나만의 아지트가 되겠네요. 아지트. 네, 캠핑장. 그럼 여기서 이제 저희 브루스타로 해갖고 이렇게 라면 끓여 먹고 좋네. 아들하고 딸하고 셋이 딱 노는데. 네, 와이프는 오면 안 돼. 와이프 오면 안 되고. 캠핑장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멀리서 보면 이래요. 뭔가 작아 보이죠? 작아 보이는데 제가 여기 옆에 있으면은 이렇게 또 작지는 않아요. 이 안에 들어가서 캠핑할 수 있는 겁니다. 더우면 여기다 이렇게 선풍기. 비 와도 돼, 비 와도 돼. 왜냐면 천장이 다 막아주니까. 실내 캠핑장. 야, 이거 이 맛에 캠핑하는 거죠. 저희 캠핑장으로 놀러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로. 완전 좋습니다. 완전 좋아요. 여러분들 캠핑 잘 하시는 분한테 연락해서 그분 갈 때 같이 따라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과 저는 밖에 나가서 나갈 용기는 없어서 이렇게 제 스튜디오에서, 제 연구실에서 이렇게 캠핑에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재미나게 보내시고요. 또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 오늘은 캠핑하러 가야지. 우와.